자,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리더 타레스를 찾아보자. 타레스, 타레스. 안녕하세요, 레드클로버입니다. 아, 진짜 정말 정말 힘들게 게스트 목록에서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리더 타레스를 구했습니다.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거의 한 사십 분 가까이 작업을 제가 한 것 같거든요. 반복되는 작업을 해서 친구를 겨우 구했고, 그래서 초격전, 어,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미 준비는 다 되어 있고요. 자, 덱을 간단하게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 리더 타레스. 자, 기본 잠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타레스 거대화 필작 사 렙 되어 있습니다. 자, 우, 우상, 아마 우상 개방을 해줬고요. 그리고 브로리 기본 잠재, 그리고 슈퍼 자넨바 역시 기본 잠재 해줬고요. 비루스, 자, 필작은 오 렙까지만 되어 있습니다. 기본 잠재. 윙골프도 역시 잠재는 기본 잠재, 필작은 안 해줬고요. 친구는 어 진짜 영광의 친구. 오, 그래도 개방이 하나 돼 있긴 한데 어, 스킬은 안 찍어줬네요. 아마 우화 개방을 뚫어놓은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드디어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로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초격전은 지렌, 지렌 초격전이고요. 제가 그 앞전에 아주 그 극장판 보스 타레스 가차가 나왔을 때 안 한다고 했거든요. <laughs> 가차를 안 한다고 했는데 그 뒤로 제가 계정을 한 아홉 개, 열 개 돌리면서 계정 두 개를 뽑았습니다. 두 개의 계정을 뽑았는데 용석 들어간 게 삼천 개가 넘어요. 정말 정말 진짜 안 나오는 카드고 능력치도 안 좋은 그런 카드입니다. 글판에 만약 나온다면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하지 마세요. 친구 구하기도 힘들고 거의 뭐 써먹기 힘들다고 봐야 되거든요. 아, 절대 비추천, 비추천합니다.
아무튼 저는 이제 영상을 좀 담아내기 위해서 어, 울며 겨자 먹기로 어, 시도를 한 거라서, 자, 뽑아놓고 이제 지금에서야 어, 이렇게 또 초격전을 통해서 보여드리게 됐네요. 제가 계속 바쁘고 좀 힘들고 해서 시간적 여유가 거의 안 나가지고 영상을 촬영할 만한 시간이 없었는데, 어? 이거 어떡하지? 자, 일단 타레스를 제일 뒤로 일단 빼둘게요. 타레스를 시너지 효과가 상당히 좋거든요. 극장판, 극장판 타레스랑 그리고 그냥 일반 거대화 타레스. 자, 모두 모두 패스를 하겠습니다. 또 필살기 모두 패스됐네요. 자, 비루스 상당히 방어가 약한 모습 보여주고, 역시 현존 최강의 방어 캐릭 민골프. 자, 역속성으로 맞아서 지금 상당히 많이 아프고, 자, 친구께 그나마 조금 더 능력치가 좋으니까 친구를 앞으로. 아, 벌써 게이지가 지금 엄청나게 많이 차있죠, 브로기가. 자, 이렇게 해서 어, 필살기 어, 맞으면 좀 아플 텐데 역시 좀 많이 아프고요. 속성이 그래도 역속성이라서 지금 상당히 아픕니다. 바로 선두를 하나 써야 되는 지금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는데, 어, 죽지는 않겠네요. 그래도 어, 이백사십팔만 엄청난 수치고 기본 잠재인데도. 자, 그리고 일반 필살기 영공 마무리가 안되죠. 자, 평타. 자, 역시 선두를 벌써 하나 써야 되는 상황. 요렇, 어, 이게 좀 더 낫겠죠? 아, 지금 오십 퍼센트 지금 영향을 못 받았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이하인 상태에서 민골프가 방어를 못하니까, 자, 선두 하나. 자, 뜻하지 않게 또 선두를 썼습니다. 어, 필살기를 못 쓰겠네요, 또. 자, 필살기를 패스시키고, 자, 비루스 한번 이백 퍼센트 지금 먹었기 때문에 또 필살기를 한번 쓰겠습니다. 이래 되면 비루스가 마무리를 하겠네요. 자, 회피 한번 해줬고, 자, 오십 퍼센트를, 오, 용공의 필살기.
아, <laughs> 하필이면. 자, 지금 데미지 엄청나게 들어오네요, 진짜. 자, 필살기 오렙인가 사렙 되어 있는 비루스. 자, 드디어 이제 딱, 어, 극장판 타레스랑 일반 민첩 타레스 거대화. 자, 시너지 효과가 괜찮아서 그래도 워낙 또 약해가지고 좀 딜도 약하고 뭐 방어도 조금 어정쩡한 느낌도 있고요. 어? 어, 별로 안 아프겠죠 그래도. 자, 역속성인 관계로. 자, 브로리. 어, 지금 또 선두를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 자, 영공의 필살기. 제가 브로리 같은 경우에는 글판 하면서 처음으로 얻은 이제 엘알 카드이기도 한데, 어, 잠깐. 우와. <laughs> 오, 야. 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야 되고, 자, 또 선두를 하나 <laughs> 먹어야 되네요. 자, 역시, 역시 지렌 초격전이 난이도가 절대 낮은 초격전은 아니다라는 걸, 어, 여과 없이 보여주는데, 자, 필살기 진짜 너무 약해요. 그나마 각성을 해서 그 신정수 열매를 좀 처먹처먹하면 그나마 조금 낫긴 한데, 자, 드디어 변신을 했습니다. 아니, 각성을, 아니, <laughs> 거대화네. 아, 이게 좀 계속 헷갈려요. 거대화. 자, 민첩 타레스 거대화가 지금 거대화 변신을 했습니다. 어, 어, 이게 애매하네요. 계속 다 다섯 칸씩밖에 안 되고. 자, 필살기 한번 넣어줄 수 있네요. 이렇게 해서 한번 넣어주고, 뭐 덕분에 뭐 그래도 어, 두 턴은 안전하게 피는 얼마나 빼낼 수 있을지. 자, 거의 잘 안 박힙니다.
극장판에 그래도 메인급들이 어느 정도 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도, 어, 상당히 지금, 어, 안 좋아요. 진짜 극장판은 한마디로 말하면 쓰레기다. 어, 그렇게밖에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자, 한 줄 정도는 그래도 빼겠네요. 한 줄 정도. 지금 한 줄을 뺐고, 근데 거대화가 이제 세 번까지 유지가 되니까 근데 좀 빨리 그냥 풀렸으면, 어, 자, 바로 풀렸고, 캐릭터 교체 금지가 지금 극장판 타레스가 걸렸고, 아마 충분히 버티지 않을까. 지금 비루스가 상당한 구멍이라서 뭐 한방 한방 데미지가 엄청나게 들어올 거거든요. 지금 만피인데 과연 한 턴을 버틸 수 있을지. 역사성 민첩이 두 번 방어를 하긴 하는데, 만약에 비루스한테 필살기를 날리고 평타가 들어오면, 어, 버티기 좀 힘들. 오! 회피! 자, 나이스한 상황. 자, 역시 얼마 안 들어가고요. 어, 평타, 어, 그렇게 많이 아프진 않네요. 자, 극장판을 제가 거의 뭐 활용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어, 이번에 어쩔 수 없이 요렇게 해서 지금 캐릭터 교체 금지가 브로리가 걸렸는데, 밍골프가 방어를 충분히 잘 해줄 수 있으니까, 자, 두 번째 한 네 번 공격? 한 네 번 공격 정도 몰려있는데, 바로 전에 필살기를 날렸기 때문에 이번 턴에는 필살기를 안 쓰겠죠. 보통 이제 필살기 같은 경우에는, 어, 한번 쓰고 나서 그 다음 턴에는 잘 안 쓰는 편이니까. 자, 변신하는 모습을 못 볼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도, 어, 잠깐 또? 이거 거대화죠, 이거. <laughs> 아니, 왜 이렇게 변신을 자주 해? <laughs> 아, 참. 자, 신정수 먹는 모습은 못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영상을 다시 좀 촬영을 하고 싶어도 친구 구하는 거 진짜 너무 힘들어서, 보통 제가 영상이 좀 마음에 안 들면 어, 두 번 촬영하고 세 번 촬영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런데 지금 극장판 카테고리 덱으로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친구 게스트 목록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거의 한 사십 분 만에 제가 작업을 해서 친구 한 명을 겨우겨우 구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담아냈는데, 아무튼 공략은 했습니다. 서포트 아이템도 좀 많이 썼고 시간도 많이 걸렸네요. 선도 아이템 두 개. 아무튼 극장판 보스 카테고리로 공략을 했다는 거에 또 의미를 둬야 되겠죠. 이 친구 무조건 걸어야지. 제발 친구 <laughs> 받아주길 바라면서, 어, 지금 친구 목록, 예전에 친구 목록에서 좀 친구를 했던 친구들도 지금 거의 사용을 안 하니까 리더로 두신 분들이 없더라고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지렌 초격전 보스 카테고리 덱으로 공략을 한번 또 해봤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이상 레드클로버였습니다.